국회 중심의 거국 중립 내각을 요구해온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전 대표가 청와대 개각 발표는 국민에 대한 도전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중대결심 비상한 결단도 예고했습니다. 최순실 게이트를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차은택 씨의 측근인 송성각 전 한국콘텐츠진흥원장의 자택과 나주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글로벌 전력축제인 전력기술 엑스포가 전 세계 서른다섯 개국 전문가들이 참석한 가운데 개막됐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학교를 떠난 청소년 열 명 가운데 세 명만 학업 등 제도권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개각을 계기로 정치권에서도 하야 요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광주 전남을 찾은 문재인 전 대표는 중대 결심을 예고하면서도 하야 요구나 탄핵과는 애써 거리를 뒀습니다. 윤근수 기자입니다.
국회 중심의 거국 중립내각을 요구해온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 전 대표는 청와대 개각 발표는 국민에 대한 도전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중대 결심, 비상한 결단도 예고했습니다.
앞으로도 정치적 해법을 찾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된다면 저도 중대한 결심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는 점을 어, 말씀드려둡니다.
대통령의 하야는 헌정사의 비극이고 국정 혼란이나 공백 우려가 있는 만큼 정치적 해법을 찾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불가능할 때는 결단할 수밖에 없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비상한 결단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언급하진 않았지만 민심에 공감한다는 말로 하야를 암시했습니다.
지금 국민들의 압도적인 민심은 박근혜 대통령이 즉각 하야하고 퇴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민심을 잘 알고 있고 또 그 민심에 공감합니다.
야권의 유력한 대권 후보들인 안철수 전 국민의당 대표와 박원순 서울시장은 대통령에게 즉각 물러나라고 공개적으로 요구했습니다. 대통령의 책임을 따지면서도 애써 금기시했던 단어를 대선 주자들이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MBC 뉴스 윤근수입니다.
최순실 씨 국정농단 사건과 관련해 새누리당의 유승민 의원은 대통령이 진실을 밝히고 국민들에게 용서를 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유승민 의원은 전남대 강연을 앞두고 국립 오일팔 묘지를 참배한 자리에서 이같이 밝혔고, 청와대 개각 발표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야삼 당과 충분히 협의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최순실 게이트 특별수사본부는 오늘 나주 한국콘텐츠진흥원 사무실과 송 전 원장의 자택 등을 압수수색하고 컴퓨터 하드디스크 등을 확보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청년 창업 활성화 포럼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송 전 원장은 차 씨의 영향으로 원장 자리에 앉았다는 의혹을 사고 있으며 차 씨의 중소광고사 지분 강탈 시도에 직접 개입했다는 녹취록이 공개돼 지난달 삼십일일 사직했습니다.
글로벌 전력축제인 전력기술 엑스포가 광주에서 개막됐습니다. 전 세계 서른다섯 개국의 전문가들이 참석해 신기술을 교류하고 그리고 일반인들을 위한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정경욱 기자입니다.
에너지 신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볼 수 있는 전력 분야 엑스포인 빅스포가 개막됐습니다. 한전 본사가 전남 나주로 이전한 이후 빛가람 에너지 밸리를 알리고 에너지 분야의 트렌드나 신기술을 공유하기 위한 전력 분야 축제입니다.
에너지 신산업에 관한 이런 전시회와 또 학술 토론회 등을 개최하게 된 것이 매우 시적절하고 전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너럴 일렉트릭과 마이크로소프트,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에스산전 등 국내외에서 백칠십여 개의 기업과 연구기관들이 참가했습니다. 삼십오 개국에 걸쳐 이천여 명의 해외 전문가가 행사장을 찾아 기술 교류에 나섰습니다. 지난해보다 세 배 이상 많은 인원입니다. 오백이십 개의 전시부스와 스물한 개의 국제학술대회가 운영되면서 글로벌 비즈니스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오픈 이노베이션 활동이 더욱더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이 바로 전시회에서 어, 어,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신산업 분야의 고용 확대를 위해 한전이나 한국수력원자력 등 에너지 관련 오십 개사가 현장 채용 박람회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몰랐던 부분도 어느 정도 알아갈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점에서는 좀 이익이 되는 것 같고요.
올해로 이 회째를 맞는 빅스포는 오는 사 일까지 계속됩니다. 일반인들의 관심을 유도하기 위해 행사 기간 동안에는 증강현실 등 신기술 체험관이나 대규모 문화공연이 마련됩니다. MBC 뉴스 정용욱입니다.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예산과 관련해 조윤선 문체부 장관은 추가 지원이 필요한 경우에는 조직위 광주시와 총사업비 협의를 통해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당 송기석 의원은 문체부에 대한 예산 심사에서 세계 수영대회를 차질 없이 추진하기 위해서는 총사업비 등록 절차가 확정되기 전이라도 예산을 증액해야 한다는 요구에 조 장관이 이같이 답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학교를 떠난 청소년 열 명 가운데 세 명 정도만 학업 등 제도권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이들도 우리 아이와 다를 게 없다는 인식 개선과 함께 자활 공간 확충 등 제도적인 뒷받침도 필요합니다. 한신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동 드릴로 구멍을 뚫고 단단히 못을 박고 중간에 학교를 그만둔 십 대 청소년들이 야외 창고를 만드는 목공의 한창입니다. 서툴긴 하지만 작업을 하다 보면 성취감과 함께 마음의 여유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냥 이것저것 만들고 그러니까 음, 뿌듯해요.
음.
만.
지난 한 해에만 질병이나 가사, 부적응 등으로 전국적으로 사만 칠천 명, 광주에서도 천사백 명 넘는 학생이 학교를 그만뒀습니다. 이런 학교 밖 청소년을 대상으로 직업 체험이나 진로 지원, 교육 등이 이루어지고 일부이긴 하지만 취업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학교 밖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저는 이제 대안학교 교사 하는 게 꿈이었는데 그것도 이제 관련된 이제 비슷한 분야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그렇지만 일 인당 오십만 원 정도에 불과한 예산 한계 등으로 제도권 울타리 안으로 돌아오는 청소년은 채 삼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더욱이 이들 청소년들은 경제적 고통과 함께 사회의 차별적 시선으로 이중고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워낙 나오는 이유들은 또 다양하고 청소년들은 또 언제든지 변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좀 시선을 뭐 여느 청소년이랑 똑같이 그냥 평범한 청소년으로 바라봐 주시면은.
우리 아이와 다를 게 없다는 인식의 전환과 함께 일하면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공간 등 자활 기반 마련이 학교 밖 청소년들의 제도권 복귀를 도울 수 있습니다. MBC 뉴스 한신구입니다.
에스엔에스나 중고물품 사이트를 통해서 물건을 구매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중고 노트북이나 의류, 운동화 등 몇 번 쓰지 않은 물건을 저렴하게 살 수 있어서 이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믿을 만한 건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올해 구월까지 광주에서는요, 약 이천오백여 건의 인터넷 사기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하루에 열 건 정도 발생을 하는 건데요. 인터넷 사기를 친 다섯 명 가운데 세 명은 십 대와 이십 대였습니다. 어리고 피해 금액이 소액이라는 이유로 제대로 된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범죄 누범률이 높은 걸로 알려졌습니다. 남을 속이는 것은 잘못됐지만요. 넘어가지 않도록 사전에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카드뉴스였습니다.
군수가 인사 비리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으면서 해남군은 다섯 달 넘도록 권한 대행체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박철환 군수의 항소로 군정 공백이 이어지면서 군수직 사퇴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박철환 해남군수가 인사비리 의혹으로 구속 기소된 건 지난 오월. 박 군수의 직무가 정지되면서 양재승 부군수가 권한 대행으로 군정을 이끌어왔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박 군수가 직원 열일곱 명의 근무 성적을 조작해 부당한 인사를 한 혐의 등이 인정된다며 직위 상실형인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지만 박 군수는 항소했습니다.
자진 사퇴를 하지 않고 항소로 넘어간 것은 군정 공백에 대한 그 우려했던 것은 위선이고 거짓이었다는 오직 그 자기 군수직을 지키기 위한.
해남 지역 열세 개 시민단체로 조직된 해남 국민대책위원회는 항소와 관계없이 군수직을 사퇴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국민에 대한 사과나 재발 방지 대책 없이 권한 대행체제에서 군청사 신축 이전 사업 등 주요 현안이 추진되도록 한 해남 군의회 역시 무책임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뭐 재발방지책을 내놔라 한다든지 아니면 사과해라 한다든지 그것이 국민들이 군의회에다 부여해준 권한입니다. 견제와 감시. 이걸 송두리째 잊어버리고.
공무원 노조 해남군지부와 정의당 전남도당도 성명을 통해 사퇴 촉구에 가세했습니다. 해남 군민대책위는 다음 주부터 일 인 시위를 이어가는 등 박철환 해남군수 사퇴 운동을 본격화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최근 시국과 관련해 지역 사회 각계의 시국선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광주 와이엠씨에이는 시국선언 기자회견을 열고 국헌문란의 가장 큰 책임자인 대통령은 이미 헌법상 대통령의 정당성과 자격을 상실했다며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을 포함해 성역 없는 수사를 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여수에서도 첫 대규모 시국대회가 열려 최순실 게이트의 철저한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시민 자유발언과 거리 행진이 이어졌습니다. 독립운동가 홍암 나철 선생이 서거한 지 백 주년을 맞아 다양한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나철 선생의 고향인 보성 벌교에서는 추모제가 열렸습니다.